퇴근 후 집 오니 졸고 있는 데본이들. 그래도 저를 맞이해준다며 애써 자리에서 일어나요. 데본렉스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사람을 좋아해요.
쥐야, 이었지? 엄마 깜짝이야.
이십사 시간 동안 집사를 따라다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요.
아, 웃겨.
그런데 활발한 만큼 말짓도 엄청 많이 해요.
호찌야, 너 뭐해? 이, 너 못 내려고 야옹야옹 하고 있어, 거기서? 이씨, 멍청아.
늘 빨래 건조대 위에서 위태롭게 걷곤 한답니다.
진짜로.
이번엔 두 마리가 한꺼번에.
니네 적당히 하고 내려와라. 이놈.
혼내는 말투이지만 실은 속으로 엄청 귀여워요.
둘이 꼭 말짓도 같이 하지? 이놈.
눈치는 또 빨라서 잘도 도망가요. 오랜만에 체중을 재봤어요. 얼마나 자랐으려나? 이때가 생후 사 개월인데요. 바니는 이 점 일 킬로그램, 호치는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 오늘은 처음으로 냥빨을 하는 날. 그 전에 제가 한 달 전부터 한 행동이 있어요.
아니야, 이리 와. 아니, 뭐해? 할 거 없는데.
그건 바로 욕조부터 적응시키기. 고양이들은 본능적으로 물을 무서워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이게 뭐야? 어, 저기 씨.
그래서 저는 이들이 목욕을 당할 욕조부터 먼저 적응시켜줬답니다.
재밌어, 그치?
비닐 한 장 가지고도 정말 잘 놀죠?
까꿍. 아니도 들어가.
그치? 데본렉스는 워낙 노는 걸 좋아하고 외로움을 잘 타는 성격이어서 함께할 시간이 많지 않다면 두 마리를 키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장난치며 놀 수 있도록 유도하면서 욕조를 좋은 공간으로 인식시켜줬어요. 그리고 드디어
아니, 무서워. 무서워, 지금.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어떡할래?
젖은 욕실 바닥에 당황한 바니.
걸어. 이렇게 놓는 거지.
물 온도 맞추고. 위에서 보지 마. 나 사진 찍어야겠다.
아니야. 무서워. 이게 어디야?
목욕물 온도는 고양이 체온과 비슷한 정도가 좋아요.
자기야, 샴푸 가져와. 아유, 갖고 왔네.
응. 아니야, 너 구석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아니, 엄청 난리치는 거 아니야? 자기야, 일로 와.
내가 잡아야겠다.
물이 따뜻한 물이 안 나오네. 무서워.
고양이 몸을 적실 때는 샤워기를 뿌리는 것보단 물을 받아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밖에는 간식, 바닥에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응. 내가 담글게. 자기가 뭔데?
어?
이거 자, 내가 담글게. 자기가 뭔데? 담근다.
천천히 담가, 자기야. 바람, 바람 불고.
아이고, 이뻐라.
되도록이면 천천히 그리고 조용하게 물을 적셔줘요.
이거, 여기, 여기. 추루 먹여.
잘 잡고 있어.
스피드하게 돼, 스피드하게.
여기 있다.
생각보다 굉장히 얌전한 바니예요.
와, 있어야 한다니까. 추루 무조건 있어야 돼. 귀여워. 추루 냄새지? <laughs> 나 갑자기 똥 냄새 나는 줄 알고.
어.
똥꼬를 저시켜, 똥꼬. 똥알이랑
추 잘 먹네.
발바닥이랑 이 목을.
아이고, 그래도 많이 얌전하네, 우리, 우리 반이.
어, 난리 안 치네.
배도 닦아주고. 아이고, 괜찮. 괜찮아. <laughs> 드디어 나를 시작했다.
큰 소리 내지 마, 큰 소리 내지 마. 이 뗀가 봐. 자기야.
어, 뗏물이다. 뗏물이야, 뗏물. 눈에 물 들어가서 상관없어. 귀 안 들어갔으려나?
어, 귀 안 들어갔어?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털이 약간.
아이고, 괜찮아.
목욕이 끝나고 이제 드라이 시간.
털이 없어서 금방 말리네.
여기 이제 발이랑 이런 데를 잘 살살 잘 살살.
너의 미래야.
순하네, 순해, 순해.
너의 미래. <laughs> 너의 미래. 네가 이제 지금 두렵다. 아이고, 잘했어. 먹고 조금 더 소리 내주고.
아니, 이거 털 무서워.
아이고 따뜻하다.
저 매트 좀 틀어주고 올 걸 그랬네.
자, 틀어놓게.
아니, 매트 틀어놔. 이뻐.
이거 우리 반이 어, 무서웠어.
떨고 있어, 우리 반이.
추웠어. 무서웠어.
귀여워 죽겠네.
너,
무서워. 차례야, 이제.
나 아직 아무것도 모르지.
혼자 차례.
아무것도 모르지. 미쳐라.
바니가 저렇게 우는 거 처음 보네.
어이구 얌전해라.
<laughs> 개웃겨.
어, 그래도 많이 얌전하다.
응, 애들이 생각보다 얌전하네.
응. 어, 너무 얌전해. 너무 얌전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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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똥꼬 진짜 더러워.
어, 나는 가만히 있다가 내 손, 손 잡은 거
아이고, 이쁘다.
바닥에 또 있어, 새로.
어, 어. 바니 자기가 이거 잡아줘야 돼, 호찌. 폰 대용량 하나 사야겠네.
큰 걸로 잡아.
세게 하면 무서워. 잠깐.
하나 먹자. 그럼 너 딱.
만약에 내가 갑자기 알러지가 좋아지지? 그러면 이, 어.
그럼 목, 그 목욕되는 거야.
떼꾸정물, 나 고양이한테 그런 떼꾸정물 나온 거 처음 봐.
그 완전 우리 사람들 온수 목욕하고 나서 그 중독 쓰는 그 때잖아.
어, 그래. 어.
뭐야?
어, 바니 장난 아니야.
못 났어.
뭐?
너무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바니?
개운한 거 봐.
어, 바나, 너 너무 뽀송뽀송하다. 쩌름이 없다, 쩌름이.
그래도 뭔지 알아. 그 짧은 짧은 자기 얘기하는 거.
어, 어. 어. 아, 예쁘다. 확실히 혹지랑 바니랑 생김새가 달라, 완전. 얼굴이.